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241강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보낸 일의 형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5장 11절을 보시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고 했고요. 내 길은 우리의 길과 다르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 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아버지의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을 보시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보니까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아들은 예수님이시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가시고 안 계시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사진을 보고 믿어야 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영생을 얻는 이것이라고는 말씀을 보시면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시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생은 하나님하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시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말씀에 보니까 성경 자체가 예수님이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고 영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을 보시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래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했고요. 여기서 주여 주여 하는 자는 예수 믿는 자죠. 그래서 예수 믿는 자라고 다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마태복음 7장 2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아버지의 뜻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6절을 보시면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그래서 그 앞 기절에 보시게 되면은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그 앞 기절에 어린아이 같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27절을 보시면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버지의 뜻은 아들에게 이제 모든 것을 주셨는데 여기에 보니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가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보낸일에 형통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아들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에 보낸 일에 형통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보낸 일에 형통하신다는 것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보낸다는 그러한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6장 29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의 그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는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를 우리에게 이제 보내주심으로 그 자를 믿어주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기 하나님의 뜻이 나왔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이제 거룩함이라고 했는데 이 거룩은요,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거룩해지는 것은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진다는 것을 볼 때 여기에서 보면은 곧 음란을 버리고 했거든요. 음란을 버리고는 거룩은 이제 말씀으로 이제 거룩해지니까 하나님의 이제 음란한다는 그 말씀은 비진리와 함께 섞여 있을 때 이제 음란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에 보시게 되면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고 했거든요, 예수님이. 그래서 비진리와 함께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은 음란한다는 것이죠. 여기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음란을 버린다는 것은 비진리를 이제 버릴 때 우리가 이제 거룩하여 진다는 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래서 뜻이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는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땅에서 이루어질 것이 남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늘이라 하니까 우리가 저 공중에 있는 그런 하늘을 생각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3장 13절에 보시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님 하늘에서 내려오셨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마구간에서 탄생하셨죠. 마구간에서 탄생하셨는데 하늘에서 내려오셨다고 했고 또 하늘에 올라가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의 그 하늘은 차원적인 하늘을 이제 말을 하지요. 예수님은 하늘의 사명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늘에서 오셨다는 것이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부장님이 그 김 부장님 사장으로 승진했대. 사장으로 올라가셨대. 사장으로 올라가셨다는 그런 내용은 그 차원적인 그러한 것을 설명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7절을 보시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서 악하고 선이 나왔는데 악하고 선에 관해서 보시면 다니엘서 12장 10절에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그래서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자가 악한 자니까 지혜자는 선을 행하는 자가 되겠죠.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여기에서 악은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자이니까 선을 행하는 자는 깨우침을 받는 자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깨우침을 받는 자는 하나님의 뜻인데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침을 받는 자들은 고난이 이제 있다고 했습니다. 고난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항상 기뻐하라고 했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고요. 범사에 감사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오늘 말씀에요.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보낸 일에 형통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는 그 일은 어떤 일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을 보시면 내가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 보내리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신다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예수님도 보혜사시죠. 예수님의 보혜사인데 우리에게 보내는 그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그래서 진리의 영이 나왔는데요. 진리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영이 진리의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에게 이제 보내주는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니까 그 또 다른 보혜사의 그 말씀을 믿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겠죠. 요한복음 6장 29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보내신 자가 예수님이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또 다른 보혜사를 믿어주는 믿음이 이 시대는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8장 21절에 보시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나의 모친이고 나의 동생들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형제 자매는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마태복음 12장 46절에 보시게 되면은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형제라고 했고요. 자매라고 했고 모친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실적으로 예수님의 그 실질적인 그 형제 자매들은 예수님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7장 5절에 보면은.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보낸 일에 형통한다고 했는데요. 하나님의 뜻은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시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는 그 내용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시게 되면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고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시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예수님에 대한 증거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했죠. 누가 들어가냐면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마태복음 7장 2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는 예수 믿는 자들이죠. 그리고 이제 내 아버지의 뜻은 마태복음 11장 26절부터 보시게 되면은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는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보낸 일에 형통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낸 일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이 시대에 이제 우리에게 이제 보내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거룩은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음란이라는 것은 비진리와 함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음란을 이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란을 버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를 이제 우리에게 보냈는데 그 자가 요한복음 16장 7절에는 이제 보혜사라는 것입니다. 보혜사는 보혜사인데 또 다른 보혜사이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는 또 다른 보혜사로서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래서 내가는 예수님이 하나님께 이제 부탁을 해가지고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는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보혜사이시죠. 예수님은 보혜사로서 하나님의 대언자가 되는 것이고요. 또 다른 보혜사는 예수님의 대언자로서 또 다른 보혜사로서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 자를 하나님께서 이제 보내신다고 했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보낸 일에 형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지요. 요한복음 6장 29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래서 이 시대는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는데 그 자가 예수님께서 보내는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이죠. 이 시대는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이신 또 다른 보혜사를 믿어주는 그 신앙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 보았습니다. 오늘 241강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보낸 일의 형통이라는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